남보다 빠르게 성공한 사람들의 7가지 습관. 1. 예기치 못할 일에 대비하라. 아침에 일어나 스스로에게 말한다. 오늘 하루 만날 사람 중에는 간섭하기 좋아하고 감사할 줄 모르며 거만하고 부정적이며 질투가 많고 응석 부리는 사람들이 있다. 2. 걱정할 필요 없는 것에 걱정하지 않는다. 어떤 것은 그대 손에 있지만 어떤 것은 그렇지 않다. 3. 혼돈 속에도 평온을 유지한다. 커다란 바위처럼 성난 파도가 그대에게 닥치더라도 흔들리지 않는다. 결국 바다의 분노 또한 잠잠해진다. 4. 가진 것에 감사하라. 부족한 사람이 가난한 것이 아니라 갈망하는 사람이 가난한 것이다. 5. 일어나는 모든 일을 받아들여라. 모든 일이 그대의 바람대로 일어나길 바라지 않는다. 그 대신 일어날 모든 일이 그대로 일어나길 바란다. 그러면 그대의 삶은 평온하게 흘러갈 것이다. 6. 덜 말하고 더 듣는다. 대화는 정보의 교환이다. 그대가 아는 것을 덜 말하고 상대방이 아는 것을 듣고 배워라. 7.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죽음은 삶의 일부이다.